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이번에 곧 개봉할 것 같은데 아직 확실하게 잘 모를 것 같은 탐정 군바리는 엄청난 반전이 기다리는 영화라고 하는데요. 오늘은 탐정 군바리 영화를 찍은 주연들을 만나봤습니다.
야, 이거 진짜 인터뷰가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이번에 탐정 군바리 영화 찍으신 거 축하드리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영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우선 이제 영화 소개를 먼저 하자면은 제가 먼저 이제 탐정 역을 맡은 군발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처음 등장하자마자 이제 이유 없이 살해당하는 친구인데요. 별 출연 비중이 없기 때문에 이제 자세한 설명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영화에 대해서 또 이제 설명을 또 같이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번 진짜 엄청난 제작비를 들였습니다.
예.
진짜 엄청난 제작비를 들여서 영화에 정말 시간 한 5분조차 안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많은 정말 관심 부탁드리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말 이 관객분들을 보시면서 아, 정말 저런 반전이 있었을까 하고, 예, 정말 이제 저 경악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.
아, 바로 그 반전의 주역인 범인이 이분이시죠?
아, 예, 제가 그 반전의 주역인 범인입니다.
아, 저
헐.
뭐야, 이 사람.
아니, 저